안녕하세요. 여기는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에 왔습니다. 이렇게 이 길로 들어왔고요. 여기 앞에 보이는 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공장들이 좀 있습니다. 예, 앞에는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이 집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있고 정자나무가 이렇게 있고 쉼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가 충청남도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석곡리 249-25 외 1필지입니다. 네, 경로당 앞에 이렇게 길이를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이렇게. 네, 여기가 주택이요. 토지 면적이 168.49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42.74평입니다. 이렇게 차를 이렇게 두 대 대고, 여기 한 대, 두 대, 세 대, 뭐 한 세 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집의 방향은 동향 또 남동향입니다. 예, 여기가 1층이요. 단층주택인데 방 2개, 다용도실, 욕실 2개, 주방, 거실 등 이렇게 있고요. 30.04평입니다. 그리고 창고가 2.72평, 보일러실이 0.91평, 차양이 5.44평, 또 차양이 3.63평이 있는데 여기서는 건축물 대장상 다락방이 있습니다. 저 위에. 예, 그리고 사용 승인이요 2017년에 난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뒤에 이렇게 창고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경계선을 표시해 놓은 것 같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이렇게 예, 경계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앞에는 장독이 있고 수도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동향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이게 이것도 이거는 집은 일본 물건이고요. 이렇게. 네, 여기가 충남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석곡리 대정저수지 남동측 인근에 소재하며 주변은요 농경지, 농가주택, 소규모 공장들이 있는 지역입니다. 시외곽 농촌지대입니다. 교통상황은요, 도로변에서 버스 승강장이 있으나 교통이용 편의는 무난한 편입니다. 그리고 형태 및 이용 상태는요, 인접필지 대비 평지인 사다리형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공희 북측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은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네, 여기 건물의 구조가요, 경량 철골 구조 아스팔트 싱글 지붕입니다. 그리고 외벽이요, 백색 벽돌 치장 쌓기 했고, 여기 이쪽에 또 보면 사이딩 판넬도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위생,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등이 갖추어져 있는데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한 명 있습니다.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시면 오셔서 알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물건이 2번 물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요게 농지입니다. 이렇게 2번 물건이 나와 있는데 저기 앞에는 답인데 여기는 이게 전후로 이렇게 고구마를 잔뜩 심어 놨네요. 요게 2번 물건인데 농지인데 306.43평입니다. 요거는 2번 물건이니까 현장 나오시면 관심이 있으시면 오셔서 보세요. 예, 요거 역시도 이렇게 길을 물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집 앞트로에서 이렇게 해서 경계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는 답입니다. 이렇게.
네, 동네 한 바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뒤에는 산이고요. 동네가 그렇게 공장하고 시골 주택들하고 뭐 이렇게 조금 섞여 있는 동네이네요. 네, 저렇게. 아, 요건 또 깨끗하게 전원주택을 잘 지어놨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뒤에가, 예, 동네 마을 뒤에가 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마을 주민이 그렇게 가구수가 많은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석교 산길로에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여기 어디쯤에 정자가 있고요. 요거는 이 지금 물건 나온 게 주택의 1번 물건이고요. 요게 2번 물건입니다. 이건 농지가 1억 3천에 나와 있고요. 요거는 이제 토지가 2017년에 1억 4천에 샀는데 지금은 건물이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 집이 사용 승인이 2017년입니다. 그리고 여기 단독주택이 요렇게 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이게 2016년에 2억에 거래된 사례가 있네요.